안녕하세요. 영선배입니다. 이번 시간은 SK텔레콤에 관하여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SK텔레콤은 2021년 12월 24일 63,100원에 주가를 찍었다가 이렇게 현재 지난 3월 31일 기준으로 48,300원 이렇게 가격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요. 코로나 시절 2020년 3월 27일 날 28,295원까지 이렇게 떨어진 적이 있네요. 현재 시가총액은 10조 5,696억이고 코스피 31위 현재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런 통신사업자들은 외국인들이 발행 주식의 절반까지만 살 수 있는데 그 절반에서 지금 거의 89.6%의 지금 외국인의 한도가 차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정도 보시고 다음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매 거래량을 이렇게 보시면요. 외국인 지분이 43% 정도 되네요. 근데 외국인은 max 한도가 50%까지 밖에 되지 않아서 거의 한도가 한 6%, 7% 정도밖에 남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SK텔레콤 같은 기업들은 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SK텔레콤이 통신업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회사 안에 다양한 이런 종속회사와 이런 연결된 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이 안에 굉장히 다양한 주제의 이런 뉴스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루에도 굉장히 많은 뉴스들이 나오죠. 그래서 SK텔레콤 관련해서는 뉴스가 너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런 뉴스들은 한번 이렇게 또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주제와 다양한 소재의 뉴스들이 매일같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SK텔레콤은 이동전화, 무선데이터, 정보통신사업 등 무선통신사업, 전화, 초고속 인터넷, 데이터 및 통신망 임대 서비스 등 유선통신사업, 그리고 플랫폼 서비스와 인터넷 포털 서비스 등 기타 사업으로 구분됩니다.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우리 휴대폰 같은 경우에 2명 중에 1명이 SK텔레콤 고객이죠. SK와 KT와 LG가 거의 5대 3대 2 비중으로 시장을 나누고 있죠. 이동통신 사업에서. 그리고 유선 사업인 초고속 인터넷과 IPTV 부분은 약 30% 정도 수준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연결 종속회사는 현재 이 자료에는 48개로 나와 있는데 사업 보고서를 보니까 20몇 개더라고요. 이 부분은 조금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펀더멘탈 한번만 살펴보겠습니다. PER가 11.46이고 PBR이 0.9입니다. 1 이하네요. book value는 굉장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BPS도 51,911원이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 현금 배당 수익률이 2022년도에 6.95%, 굉장히 높죠. SK텔레콤이나 통신주들은 굉장히 좋은 영업이익과 함께 현금 흐름과 함께 많은 배당을 주는 또 배당주의 하나이죠. 매출액은 2022년도가 17조 3천억이네요. 20년도와 21년도에 16조 수준에서 조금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3년도에도 17조 8천억 정도를 지금 현재 시장에서 예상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2022년도는 1조 6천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났네요. 최근 3년 동안 가장 많이 났던 그런 해인 것 같습니다. 통신회사는 기본적으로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나죠. 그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난과 동시에 영업현금 흐름도 굉장히 좋고, 이렇게 돈을 잘 벌다 보니 아주 다양한 곳에 이렇게 투자도 많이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금 흐름도 이렇게 밑에 제가 빨간 박스 쳐놨는데요. 한번 살펴보시면 됩니다. 자, 사업보고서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SK텔레콤에 연결된 회사는 총 25개사고 주요한 종속회사는 10개사가 있습니다. SK텔레콤 같은 규모의 회사는 매 분기마다 연결되고 연결 제외되는 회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부의 규제를 받는 이렇게 통신 사업이다 보니 회사 사업에 근거가 되는 법률들이 여러 가지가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의 주요한 내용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동전화, 그리고 유선 서비스, 그리고 상품 판매형 데이터 방송 채널 사업 등이, 기타 사업 등이 있다라고 구분되어 있고, 무선통신 사업이 매출 비중이 74.8%, 유선통신 사업이 22%, 그리고 기타 사업이 3.2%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용평가 등급은 SK텔레콤이나 KT 같은 이 통신사업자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신용평가 등급을 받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AAA죠. SK텔레콤의 이런 신용평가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뛰어난, 가장 높은 이런 신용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사 연혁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984년 한국이동통신 서비스로 시작하여 이제 SK텔레콤으로 이렇게 사명이 바뀌고, 이렇게 다양한 회사들을 인수하고 합병하고, 그리고 2021년 11월에 SK텔레콤이 SK스퀘어와 인적 분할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2021년도 요 시기에 SK텔레콤 주식을 가지고 있었으면 SK텔레콤 주식과 SK스퀘어 주식으로 이렇게 분할되면서 두 개의 회사의 주식을 갖게 되는 이런 이제 일이 있었던 거죠. 자, 주식의 총수는 2억 1,800만 83만 3,144주가 현재 발행 주식의 총수이고, 자기 주식을 제외하면 2억 1,800만 32,053주가 현재 시장에 유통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업의 개요 한번 살펴보시면 무선통신사업과 유선통신사업 그리고 기타 사업 이런 것들이 있죠. 너무나도 잘 아는 사업의 내용들입니다. 왜냐하면 두 명 중에 한 명이 SK텔레콤의 그 휴대전화 고객이죠. 지금 한국의 휴대전화 시장은 SK가 5, KT가 3, LG가 보통 2, 5, 3, 2의 이런 비중으로 시장을 점유하고 있죠. 유선 부분은 KT가 가장 많죠. 자, 그래서 무선통신사업과 유선통신사업 이 부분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쓰는 핸드폰이 무선통신사업이고, 우리가 집에서 쓰는 인터넷이나 우리가 IPTV들 거의 대부분 다 이렇게 쓰고 있죠. 요즘에는 인공지능 스피커를 이렇게 그 기계를 연동하여서 IPTV를 많이 보시고 계실 텐데요. 그런 유선통신사업자이죠. 유무선통신사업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통신사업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좋은 현금 흐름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다양한 사업에 투자를 하고 이렇게 다양한 사업에 또 이렇게 관여를 하고 있죠. 통신회사들이. 자, 주요한 제품의 서비스는 무선, 유선, 기타 사업 등이 있는데 주요 상표들은 T, 5GX, T플랜, BTV, 00700, 세븐모바일, 그리고 스토아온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의 비중은 2022년 같은 경우에는 75%, 22%, 3% 이렇게 비중으로 가지고 있는데 거의 비슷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장에서는 영업이익에 대한 비중도 나와 있는데요. 무선통신 사업이 영업이익이 거의 80% 정도를 차지하네요. SK텔레콤의 영업이익의 81%를 2022년에 차지했고, 유선통신 사업은 19% 정도 차지했고, 기타 사업은 거의 영업이익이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SK텔레콤의 현금성 자산도 굉장히 많죠. 현재 2022년도에 1조 8,800억 정도의 현금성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SK텔레콤 같은 회사들은 재무적인 상황은 크게 보실 거 없고요. 매출과 영업이익 이렇게 흐름만 한번 살펴보시면 됩니다. 근데 굉장히 큰 회사다 보니까 매출이 그렇게 성장하는 모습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미 16조, 17조 이 박스권에서 있는 모습이 좀 보이죠. 20%씩 막 매출이 성장하거나 이런 모습이 보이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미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회사이고 영업이익도 1조 이상, 그리고 2022년도엔 좀 더 많이 나왔죠. 1조 6천억. 별도 이런 재무정보도 보시면 현금성 자산이 1조 2천억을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매출과 영업이익도 최근 3년을 봤을 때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SK텔레콤은 이런 사업 보고서도 굉장히 정보를 잘 이렇게 나열해 놓았더라고요. 동일한 정보들을 각 이렇게 항목마다 이렇게 나열을 하고 있는데 주석에도 이렇게 SK텔레콤이 현재 주식 보유 현황을 또 이렇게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나중에 또 나올 거니까요. 넘어가고요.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중요한 것이 아무나 통신 사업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파수를 이용해서 무선 통신 사업을 영위하는데요. SK텔레콤의 사업 보고서를 보면 주파수 이용권의 그런 상각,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통신사업자가 이렇게 이런 주파수를 이용해서 이동통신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정부에서 주파수 이용권을 이렇게 받아서 사업을 영위하는 것이죠. 그래서 통신사업은 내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인적 분할했던 거 2021년 6월 10일에 SK스퀘어와 인적 분할했던 거 내용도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배당도 이래 보시면 2022년도가 6.8%죠. 3,320원을 배당했고 전기도 3,295원. 근데 이 20년도에는 10,000원이라고 하지만 여기 주식을 분할하기 전 가격이라서 지금 절대 금액은 크지만 현금 배당 수익률로 치면 오히려 2020년도가 21년도, 22년보다 더 작죠. 이건 이제 분할이라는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어서 좀 이제 눈으로 봤을 때는 그렇지만 현금 배당 수익률은 오히려 2022년도가 최근 3년 동안 가장 높은 6.8%의 현금 배당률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배당 정책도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SK텔레콤이나 통신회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배당 주식이죠. 보통 일반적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죠.
그리고 무선통신 사업은 2019년 세계 최초로 상용화에 성공한 5G 서비스 가입자가 1339만 명을 넘어서며 매출 성장을 견인하고 있고, 유료 방송 가입자도 932만 명을 기록하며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나옵니다. 회사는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매출과 영업이익도 최근 3년을 봤을 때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휴대폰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은 거의 없죠. 그리고 집집마다 인터넷이 이미 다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통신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통신 3사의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뺏고 뺏는 싸움이죠. 한 번은 SK텔레콤을 썼다가 한 번은 KT를 쓰고 한 번은 또 LGU 플러스를 쓰고 이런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 그 핸드폰이나 인터넷을 할 때 많은 이런 혜택들이 있죠. 그 혜택을 따라서 또 많이 이동하기도 하고 그런 경쟁이 치열한 시장인 것 같습니다. 주식에 관한 사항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인의 주식 소유 현황을 보면 30.03%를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5% 이상 주주도 그 SK 주식회사와 국민연금 그리고 시티뱅크에서 이렇게 가지고 있고, 소액주주도 굉장히 많습니다. 20만 3,268명이 1% 미만의 주식을 소유하고 있는데요. 전체 주식수의 약 50%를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K 기업 집단에 속해 있는데요. SK텔레콤은 SK가 계열사가 770개나 있었군요. 이 770개 중에 SK텔레콤이 하나가 있는 거죠. SK텔레콤의 타법인 출자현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상장사 13군데 그리고 비상장사 87군데 총 100개사에 현재 22년 연말 기준 장부가액으로 5조 7,480억 정도의 이런 장부가액을 투자하고 있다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짧은 시간 SK텔레콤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SK텔레콤 워낙 유명한 회사죠. 그리고 돈도 잘 벌고 우리가 실생활에서 너무나 쉽게 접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런 좋은 현금 흐름으로 많은 회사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통신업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산업들을 지금 영위하고 있죠. 지금 특히 요즘 통신회사들이 AI 관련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런 AI 관련 부분도 통신회사에서도 많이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투자하는 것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지금 5G에서 6G로 넘어갈 때 또 그런 부분의 기술적인 그런 망 사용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현재 조금 또 해외에서 일론 머스크의 그런 스타링크 사업이 이런 또 통신 사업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이런 부분들은 좀 중장기적으로 또 관심을 또 가져볼 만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 짧은 시간 이런 SK텔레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영선배 핵꿀팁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